Today's passage will be from Ephesians chapter 4, verses 1 to 3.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As a prisoner for the Lord, then I urge you to live a life worthy of the calling you have received. Be completely humble and gentle, be patient, bearing with one another in love. Make every effort to keep the unity of the Spirit through the bond of peace. Amen. 예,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3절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우리 5월 달이 가족의 달이라고 그래서 어린이날도 있고 또 저희 뭡니까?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 갑자기 어버이라는 <laughs> 말이 생각이 안 나요. Parents' Day만 생각이 나고 어버이라는 말이 생각이 안 나요. 예, 어버이날도 있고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우리 육체적인 그런 그 가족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family가 있죠. 영적인 가족이 있죠. 예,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혀 서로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교회로 모아주셨어요. 예, 우리가 서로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지만은 우리가 거듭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 예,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예, 교회 가운데 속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 마치 어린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자기 의지와는 관계없이 가족이라는 공동체에 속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영적인 가족의 한 구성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영적인 가족 구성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사랑이죠. 예, 그 가족이 아무리 우리 일반적인 가족도 육적인 가족도 얼마나 돈이 많으냐, 얼마나 큰 집에 사느냐, 얼마나 식구들이 많으냐, 그것이 행복의 지표가 아닌 것처럼 교회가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얼마나 크냐, 또 뭐 얼마나 예산이 많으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오냐가 교회의 행복의 지표는 아닙니다. 가장 큰 행복의 지표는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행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저는 교회가 이 다이아몬드 목걸이나 또는 이 팔찌와 같다라고 생각해요. 막 다이아몬드가 촘촘하게 막 박혀 있는 그 여러분 목걸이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중에서 몇 개만 빠져도 보기가 싫겠죠, 그죠? 그리고 이 목걸이의 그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촘촘히 박혀 있을 때에 교회로서의 진정한 그런 가치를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말씀해 보니까 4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예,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하나님이 너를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은 아니에요. 그죠? 예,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은 구원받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데, 물론 거기에는 여러 가지 많은 이제 실제적인 면들이 있겠지만은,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합당하게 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예, 3절 말씀에 보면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예, 이것은 교회를 향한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너희를 하나 되게 하셨는데 그것을 힘써 지켜라. 예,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이미 우리는 하나가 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예, 이 하나됨을 파괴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힘써 지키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예, 그냥 내버려 두면은 저절로 이 하나됨이 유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노력해야지만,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노력을 해야지만 이 사랑의 하나됨을 지킬 수 있다라고, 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왜 하나됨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요한복음 17장 말씀은 그 예수님의 가장 긴 기도가 기록된 그 장이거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바로 직전에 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요한복음 17장입니다. 거기에 제자들을 위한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했었어요. 예, 예를 들면은 21절 말씀에 보면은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예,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 자, 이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됨을 갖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예, 첫 번째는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다시 말하자면은 이 하나됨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가장 큰 속성입니다. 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이 완전한 하나, 예, 서로 전혀 어떤 상반되는 주장이나 갈등이나 그런 분열이 없이 완전한 그 하모니를 이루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이 성부, 성자, 성령의 놀라운 그 협력 가운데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은 거예요. 예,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 구원을 위한 길을 마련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 죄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깨우쳐 알게 해주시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의 완전한 조화와 역사 가운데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됨의 모델이 누구냐면 성삼위 하나님이다. 예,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하나됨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먼저 하나가 돼야 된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 돼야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를 세상 사람들이 듣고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어요. 예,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한다라면은 그것은 그 복음은 전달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하나가 돼야 됩니다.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할 때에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방해가 된다. 예, 여러분 교회는 여러 가지 많은 사역들이 있어요. 예, 섬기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여러 가지 많은 사역들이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 돼야지 나머지 다른 사역들도 감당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어떻게 그러면 하나가 될 것인가? 오늘 말씀에 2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예, 말씀 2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예, 이 말씀에 보면 세 가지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먼저 모든 겸손, 그냥 겸손이 아니라 모든 겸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겸손과 온유다. 예, 겸손이 있고 온유가 있고 오래 참음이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것은 다 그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사랑의 속성이죠. 예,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은 사랑의 속성이에요. 예, 먼저 이 겸손과 온유를 생각해 보면은 겸손과 온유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성경에는 겸손과 온유라는 말이 같이 이렇게 사용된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겸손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네, 누군가 겸손하지 못하면 교만해지고 항상 자기만이 옳다라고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들을 얕보고 무시하고 이런 일이 생기겠죠. 그러면은 교회가 하나 될 수가 없어요. 예. 또 누군가가 온유하지 않는다면, 온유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례하고 경솔하고 함부로 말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지 않고, 그런 것으로 인해서 교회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지 않아요? 겸손하지 못할 때, 온유하지 못할 때에 우리가 교회에 하나됨을 깨뜨릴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겸손과 온유의 가장 좋은 모델을 보여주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그 예수님께서 겸손하고 온유하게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겸손하게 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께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나를 내게서 배우라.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겸손과 온유함을 배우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 마음에 무엇을 얻어요? 쉼을 얻는다. 왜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쉼이 없느냐면 온유하고 겸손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온유하고 겸손하면은 마음에 평안이 있어요. 근데 온유하고 겸손하지 않은 사람은 늘 온유하고 겸손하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갈등이 있고 분쟁이 있고 싸움이 늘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마음속에 어떻게 쉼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면 저절로 우리 마음속에 그런 쉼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뭐냐면 오래 참음이에요. 여러분, 오래 참음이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래 참아주셨어요. 우리가 주님 알지 못하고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시고 예수님 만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까지 그렇게 기다려주신 거예요. 그러한 주님의 오래 참음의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다는 이야기죠. 네. 그러한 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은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오래 참아줘야 돼요. 예. 교회 안에는 사실 서로 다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오잖아요. 예. 교회는 병원과 같아요. 병원. 예. 아픈 사람이 병원에 오는 거예요. 건강하면은 퇴원하는 거예요. 예. 근데 영적으로 볼 때에 완전하게 건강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 다 특별히 예수님 믿기 전에 지치고 상하고 또 세상에서 죄를 짓고 살다가 교회라는 병원에 들어오게 된 거죠. 그 병원 안에는 이제 막 응급실에 막 실려가지고 들어온 사람도 있고, 이제 오랫동안 병원 생활 좀 해가지고 다른 사람보다는 많이 회복된 사람도 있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뭡니까?
모두가 치유의 과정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완전하게 다 치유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 우리가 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지 성화의 구원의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이지 완벽하게 변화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예, 예수님께서 우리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만나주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의 삶은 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오용되고 남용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 인간의 삶은 다 오용되고 남용된 삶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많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데 예수님께서 인간을 보는 눈이 있어요. 어떻게 인간을 대하시냐면은 그 사람의 현재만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대부분 현재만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해요. 근데 예수님은 현재만 보는 게 아니라 과거를 보시고 미래를 보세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정말 이런 현재의 상태가 있기까지 과거에 많은 상처, 과거에 많은 고난과 고통, 이런 것들을 다 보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변화될 그 사람의 미래도 알고 계세요. 사마리아 여인, 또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 삭개오와 같은 사람 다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많은 상처들, 오용되고 남용된 인생들 살다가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셨을 때에 그들의 마음의 아픔을 다 아셨어요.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 만나고 변화될 것도 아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볼 때에 현재만 보면 안 돼요. 그 사람의 현재는 과거의 산물입니다. 과거에 고통이 많고 힘들고 고난이 있고 상처를 받고 했기 때문에 현재 그 사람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그런 모습일 수 있잖아요. 말도 함부로 하고 막 성질도 막 내고 막 그런 사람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오래 참아야 된다. 오래 참자. 예수님께서 그 영혼을 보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 오래 참아줘야 됩니다. 누가복음 골로새서 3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예. 베드로가 한 번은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물어보죠. 주님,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됩니까? 7번 하면 될까요? 예. 베드로가 7번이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관대하게 얘기한 거예요. 아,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 7번씩 70번이라도 하라. 그 얘기는 뭐냐면은 꼭 490번을 하라는 말이 아니라, 예, 끊임없이 용서하라. 끊임없이 용서하라. 예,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우리 교회 안에서는 그래서 뭐 따지기 좋아하고 뭐 똑똑한 사람들만 있으면 안 됩니다. 예, 그런 분들도 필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눈 감아주고 용서해주는 사람이 많아야지, 그래야 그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성도 간의 교회 안에 하나됨이 깨지는 이유가 무엇인가? 예, 세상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 특별히 이 한인 교회들 얼마나 많이 정말 깨졌는지 모르겠어요. 예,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분열되어서 아픔을 겪고 있는지 모르는데 왜 성도 간의 교제가 하나됨이 깨지는가 보면은 오늘 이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누군가 겸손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누군가 온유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누군가 오래 참아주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예, 우리가 이것만 잘 기억하고 살아도 우리 교회에 놀라운 일이 벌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